네, 광안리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파란색 프로토스 김남중 선수.
스타테어 어벤지,
약점인 대프로토스전을 극복해내지 못하면서 홍덕 선수에게 1패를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저그 이동녕 선수.
FXO 리너.
자, 이동녕 선수 역시나 1패를 안고 있는데요. 황규석 선수의 그 지뢰 한 방에 심대한 타격을 입으면서 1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동녕 선수가 보라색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파란색은 김남중 선수고요.
네.
김남중 선수가 대프로토스전이 굉장히 좋지 않다 이런 말씀을 저희가 앞서 나온 기록과 더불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대저그전은 좀 어떻습니까?
네, 대저그전은 일단 8승 7패로 53.3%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괜찮죠. 이 정도면 뭐 이 김남중 선수가 GSTL이나 뭐 이제 그런 이제 개인 리그에서 뭐 쟁쟁한 저그 선수들을 만나서 기록한 승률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승률이면 저그전을 괜찮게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동녕 선수가 50%에 가까운 승률을 보여준다. 사실 예전 이동녕에 비하면 좀 많이 부족한 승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네. 뭐 하지만 이제 경기 수가 많아지면은 조금씩 이제 승률이 조금 거의 50% 근처로 이제 수렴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긴 하죠.
네,
다만 이제 분위기를 살릴 때, 예, 그럴 때 이제 승률을 팍팍 올려주면서 그 타이밍에 이제 한 번씩 우승을 해주게 되면은 그건 좀 기분 좋은 네, 승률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자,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 이동녕 선수고요. 정찰을 통해서 정보를 입수하고 있습니다. 김남중.
네, 정자포로시 하는 척
자, 관문의 위치가 뒤쪽이네요. 네,
이때가 제일 가슴 아프죠. 관문 플레이를 했는데 상대가 선앞이다.
<laughs>
아, 이때 가슴 아프죠.
그렇습니다.
하죠.
그 부모님이 여행을 가셨는데 그것도 모르고 일찍 귀가한 이런 청소년들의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다시 나가면 되지 않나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러게요.
아, 제가 너무 순진했군요.
천재신데요?
네, 역시 좀 놀아본 해설, 황영재 해설 다릅니다.
어, 한 외출했습니다.
<laughs> 한회출 좋습니다. 자, 앞마당을 가져갈 준비를 합니다. 아픔을 머금고 가져가는 연결체예요.
네. 근데 은근히 지금 이제 연결체를 지을 저 공간에 있는 문양이 이렇게 보니까 꼭 그 와우의 얼라이언스 문양 같이 생겼네요.
사자, 원숭이 엉덩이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아, 그런 느낌 없습니까?
원숭이 엉덩이를 그 상징으로 쓰는 경우가 있나요?
절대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요?
아, 그러니까 느낌이 그렇다라는 말씀입니다.
원숭이 엉덩이 좋아하세요?
아니요. 그걸 왜 좋아합니까?
아무리 봐도
아니, 시간 날 때 제가 그걸 봅니까? 핸드폰으로 켜서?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 정신 나간 사람이죠?
네, 아무리 봐도 사자 얼굴인데.
아닙니다. 자, 이거 뭐로 보이시나요?
테란 문양이죠.
테란 문양. <laughs> 좋습니다. 네, 구석구석. 또 이 맵에 재미가 있어요. 이 전장에 정말 요소 요소가 뭐랄까 팬들을 끄는, 잡아 끄는 그런 요소 요소가 숨어 있어요.
네. 사실 맵을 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뭐 우리가 봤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아까 그 조금 전에 화면에 잡혔었던 그 드럼통 그런 것들을 봐도 다 세워놔도 될 것 같은데 몇 개는 막 넘어져 있고 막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네. 드럼통이요. 자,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여기 있죠.
어딨나요?
이것들도 그 광물 오른쪽에 있는 드럼통도 아무 생각 없이
아!
아,
하면은 이것도 그냥 세워둘 것 같은데 나름대로 맵 제작할 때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네! 이 디테일.
네.
전 드럼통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렇습니다. 황영재 해설이 역시 이런 스캔 능력은 굉장히 뛰어나세요.
정말 이런 것들도 정말 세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막 추가를 해요.
격리.
맵 제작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프레임을 테스트해보고 지장이 없는 정도까지 최대한 막 넣고 싶어 하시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실제로도 있나요? 저 바다 안에?
있겠죠. 지금은 이제 뭐 수심이 매우 깊어졌으니 너무 뭐 멀리 나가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뭐 이렇게 방송하죠.
아, 진짜 황영재 해설은 모르는 게 뭡니까?
여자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자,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 <laughs> 양 선수고요. 눈물 닦으세요, 황영재 해설.
가끔 흘려도 됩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양 선수가 일단 무난하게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데 관문이 또 늘어나고 있네요.
오.
김남중 선수 지금 관문 위치가 절묘하죠. 이거 지금 한번 찌르겠다는 생각인데 이 탐사정을 이동녕 선수가 발견 못해서 수정탑이 완전 기분 좋게 딱 꼽혔어요.
네. 그렇죠. 네. 정말 어중간한 위치입니다.
네.
아슬아슬해요.
자, 저글링은 그쪽으로 가지 않죠?
근데 이동녕 선수가 애초에 좀 수정탑을 찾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지 또 않고 있습니다. 12시 근처 이런 데도 딱히 정찰 안 했어요. 네, 우험지역 이런 데도 정찰을 안 했고, 그렇다는 것은 오히려 이동녕 선수가 지금 감에 의지해서 일벌레 덜 찍고 병력을 한번 쥐어 짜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지금 암흑기사를 좀 의식한 것 같은 이제 플레이죠. 포자 촉수가 하나씩 건설되어 있고, 네, 병력을 일단 추가적으로 생산하고 있는데 병력 생산하는 것은 이제 그나마 다행이긴 합니다.
네. 네. 그래도 이게 이제 자유날개 때에 비하면은 퍼즐 건설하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냐? 프로토스의 공격에는 항상 모선핵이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예, 상대 빌드가 다르다는 것을 알았으면은 퍼즐 촉수를 전진 배치 살짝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찔러보는데요. 이 타이밍 김남중 선수.
바퀴 끊기면 안 돼요, 바퀴.
역장.
소방패.
지금
지금의 시간이 보면 좀 아까운데요?
자, 일단 마나를 많이 썼습니다.
아, 이거 그냥 찔러보는 척하고 체제를 바꿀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그냥 보여주기식인가요? 자, 역장 세 번 쓰면서 바퀴
이거 추가 역장 나올 수 있어요. 빨리 빼야죠.
잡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황혼우에 올라가고요.
네, 지금 역장과 시간의 곡의 반응 속도가 조금씩 이제 늦고 있어요, 김남중 선수가. 네, 이런 점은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애초에 김남중 선수는 찔러 보되 조금이라도 바퀴가 나와 있으면은 공격 안 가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적극적인 싸움을 하기 싫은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역장 쳐서 싸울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게 이제 프로토스가 공격을 할 때 깔끔한 역장이 나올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싸워서 나는 절대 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자신감, 패기 이런 게 있을 때 이제 공격적인 아주 멋진 역장이 나오는데 지금은 김남중 선수는 적당히 간만 보고 네, 저그가 부유하게만 하지 못하도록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러는 사이에 제이멀티까지 원활하게 돌리고 있는 이동녕 선수고요. 김남중 선수는 앞마당까지만 돌리고 있는 상태예요. 자, 바퀴 서서히 모이기 시작을 합니다.
네. 김남중 선수는 이제 환상불사조 날려주면서 혹시라도 뮤탈리스크 테크도 올라갈 수 있고 혹은 막 군단 숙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막 날려주면서 정찰했는데 생각보다 이동녕 선수가 가스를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수급하지 않았다라는 정보를 알았습니다.
네.
네, 지금 김남중 선수는 일단 지금 공업도 아직 안 돌리는 상태에서 네, 지금 추적자와 차원 분광기를 그리고 점멸 연구까지 거의 다 끝내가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공격 갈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자, 한 타이밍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 배치되어 있는 수정탑을 타격을 해주고 있고요. 바퀴는 계속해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글링도 많이 모였네요.
근데 지금 사실 공격 가는 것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긴 하는데, 이게 광안리 맵 특성상 세 번째 연결체 지역을 좀 수비하기 어려우니까 병력을 최대한 생산해서 그런 식으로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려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야, 근데 이게 게임이 진짜 애매해진 게 이게 만약에 김남중 선수가 그냥 거의 모든 프로토스가 일반적으로 하는 것처럼 거신만 가도 네, 상황이 괜찮았었는데 괜히 점멸을 먼저 준비하고 불멸자 이렇게 찍어주다 보니까 저글링 바퀴에 아예 힘을 실어주고 진군까지 쓸 수 있는 가면구덩이를 준비해준 이동녕 선수의 체제가 상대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제이멀티 가져갈 준비를 서서히 해가고 있는 김남중 선수고요. 이렇게 견제까지 들어갑니다. 자, 은근히 또 광전사 많이 소환돼요. 자, 그런데 저글링도 반응이 빠릅니다. 자, 산란못 점사해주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거 사실 소소한 견제예요. 이 산란못을 파괴하자마자 프로토스가
오!
야!
어이구 네.
저 여왕이 잡아줬죠?
네, 프로토스가 바로 공격을 떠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견제입니다.
네.
오히려 프로토스가 지금은 이제 창광이가 살아남아서도 네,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땅굴 발표까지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말이죠.
아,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역장만 많이 뽑아낼 수 있었죠.
지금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네.
네.
자원 수급량에서. 네, 이것도 한번
이거 아예 이동녕 선수 이제 전면전 해도 괜찮겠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워낙 많은 자원을 이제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이제 효과적인 소모전만 할 수 있다면은 계속 소모해도 이동녕 선수가 충분히 유리한 상황이죠.
네. 여기서 이제 이동녕 선수가 조금 아쉬운 것은 조금 이미 병력 어느 정도 모이고 광물이 쌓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자마자 육가스에 빨리 수급을 해주면서 둥지탑 올렸으면은 저글링 중심의 병력으로 적당히 추적자 끊어주고 나서 한 번에 뮤탈리스크 쫙 찍어주면은 조금 더 경기를 쉽게 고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은 이동녕 선수가 전성기 시절 성적 정말 좋을 때에 비해서는 날이 조금 무뎌 있습니다.
네. 자, 타이밍을 잡지 않고 일단은 후반으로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있는 경기 양상이 되고 있습니다.
군단 숙주?
네, 지금 이동녕 선수는 군단 숙주 라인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 광안리 맵에서 정말 좋을 수 있습니다. 이게 뒷길이 있긴 하지만 뒷길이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수비하는데 충분히 용이하고요.
네.
그리고 이 주로 이제 전투가 일어나는 해변가 지역에서는 식충으로 라인을 형성하기만 하면은 저 프로토스가 정말 이 전투 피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다만 이게 저그가 유리한 상황인데 경기를 끝내지 않고 스스로 장기전을 위한 군단 숙주를 가는 것은 유리한 쪽에게 항상 기회를 줍니다.
네. 자, 센터 멀티까지는 저지를 시키고 귀환을 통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도.
이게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은 네, 양 선수가 똑같이 육가스를 계속 수급을 합니다.
네.
그리고 프로토스는 재련소를 늦게 지어서 업이 조금 늦었다라는 단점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시간 증폭이라는 프로토스의 최후의 필살기를 발동시키려면 금방 따라갑니다.
아, 이건 큰데요.
이건 좋네요. 이건 좋아요.
자, 우회해서 난입까지 성공을 시킵니다. 앞마당과 본진
네,
탐사정 살려야죠.
두 군데에서 피해를 줄 수 있겠는데요.
탐사정 잘 살려야죠, 김남중 선수.
대규모 귀환.
네.
근데 저글링 한 7, 8개 잡기 위해서 많이 왔네요.
자, 앞마당 정리됐고요. 본진 쪽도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 3방향이네요. 규모가 크진 않았어도.
이동녕 선수 소소한 병력으로 정말 효과적으로 시간을 잘 벌어주고 있네요.
네.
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식충이 아니고 군단 숙주가 하나씩 쌓이게 되고 뭐 군락이 완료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 촉수 라인이 형성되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정말 괴롭죠.
군단 숙주.
네.
네, 여기서 이제 이동녕 선수가 조금 조심해야 할 것은 군단 숙주로 공격을 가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면에 배치해서 좀 그 상대방의 확장을 타격하자니 옆으로 돌아서 식충이 없는 그 옆구리로 칠 수 있는 프로토스의 유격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녕 선수는 조금 더 계속해서 수비적인 그런 그 경기 운영을 해야 됩니다. 문제는 유리한 경기인데 수비적으로 장기전을 간다. 그것은 진짜 김남중 선수에게 일발역전의 기회를 언제라도 찾아볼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준 거예요.
네.
조금 이게 분위기가 네, 네, 이런 점이 좋고요.
네, 김남중 선수가 지금 칼을 뽑아 들었죠.
네.
네.
자, 기지를 바꿔주는 선택을 합니까? 자, 병력들이 엇갈렸어요.
네, 이동녕 선수가 멀티 포기하면서 이 군단 숙주 라인을 그냥 계속 지키고 있는 것은 오히려 좋은 판단입니다.
네. 자, 일단 위쪽 멀티만 내주고 본인도 바꿔줬습니다. 똑같은 위치의 멀티.
네. 일단 그래도 이제 이동녕 선수로서는 이제 군단 숙주의 타락귀 조합이 갖춰진 것은 네, 좋아졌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당장 엄청난 수의 공허포격기를 이제 유지할 수 있는 프로토스의 체제가 아닙니다. 우주 관문이 막 미리 늘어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타락귀와 관측선을 끊어줄 수 있는 타락귀와 군단 숙주가 조합이 되면은 프로토스로서는 공격은 못 갑니다. 네, 저그를 엘리시킬 수 있는 힘은 당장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12시와 11시 사이의 멀티, 11시 멀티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쪽까지 멀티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모르고 있습니다. 김남중.
그리고 이제 이동녕 선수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카드는 무리군주 띄우는 겁니다. 예, 프로토스가 지상군 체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무리군주, 군단, 숙주, 타락귀 조합 이 조합만 갖춰도 예, 뭐 결국 멀리 돌아가는 길이긴 해도 그대로 예, 들어가서 1승 추가하는 데는 성공할 것 같습니다.
네. 타락기 많이 쌓였습니다. 많아요, 군단 숙주.
정말 프로토스가 상대하기 싫은 유닛들을 조합하고 있네요.
네.
아우,
또 들어가요. 틈이 있었습니다.
예, 김남중 선수가 계속해서 이제 똑같은 플레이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다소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남중 선수예요.
네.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면은 당장에 저 저글링 막자고 무엇을 소환하냐면은 광전사를 소환합니다. 그렇다면 그 광전사를 소환한 만큼 추가적으로 가스 유닛이 확보돼야 될 그 인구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프로토스의 조합을 보면은 무리군주가 8개 정도 떴을 때 상대하기 좋은 유닛이 단 하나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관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구수 좀 많이 따라왔어요, 김남중. 자, 그런데 먹는 자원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길을 열어놓고 보다 좋은 전투 장소를 만들고 있는 김남중 선수입니다.
일단 이동녕 선수는 분명히 자신이 유리했지만 그래도 1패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좀 더 돌아가더라도 확실한 길을 선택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렇죠.
자, 광전사가 저글링 처리를 해줬고요.
결국 이제 무리군주를 띄우면은 네, 상당히 굳히기 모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김남중 선수가 추가 확장, 팔가스를 조금 생각보다 이제 제대로 구축을 좀 못했고, 게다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지상병력 그 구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중간에 이제 저그의 부화장을 파괴하는 성과가 있긴 했습니다만 저그의 병력을 또 잡아주는 성과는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합이라는 측면에서는 저그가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사실 이 타이밍에 김남중 선수가 경기를 크게 뒤바꿀 수 있는 기회는 한 번 저그의 병력 움직임이 있었을 때 추가로 무리군주가 등장하기 전에 집정관 한 4개 정도 추가해가지고 그대로 무리군주가 없는 라인 돌파해가지고 뚫어버리는 겁니다.
네.
하지만 그 시간을 지금 이 타이밍에 네, 조금 무리군주를 띄우지 못하도록 하지 못하면 결국 경기를 놓칠 수 있는 거예요.
자, 좁은 길목을 끼고 싸우면서 부화장 파괴를 시켰습니다. 자, 이동녕 선수의 병력 어떻게, 아, 자, 이쪽으로 갔는데 빠져나가네요.
지금 타이밍 굉장히 이제 좋았죠, 김남중 선수.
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관측선이나 뭐 광전사를 한 개씩 뿌려서 이 시야를 확보하면서 이 군단 숙주와 타락귀가 움직이는 동선을 피해서 기동성으로 승부를 본다면은 이 김남중 선수가 이 경기를 예, 뭐 역전까지는 말씀드리기 힘들어도 예, 어느 정도 지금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네.
일단 폭풍함이 빠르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폭풍함 한 서너 개 정도만 빨리 네, 확보할 수만 있으면은 무리군주가 등장한다고 해도 바로 경기를 이제 좀 포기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게 될 수가 있는데, 예, 어쨌거나 이 광안리라는 맵이 8가스까지는 서로가 확보하기는 좀 편해도 그 이후에 네, 제5 자원 수급 지역을 확보하기는 서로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저그가 좀 불리해질 수 있는 거죠. 똑같은 자원 먹고 싸우기에는 세 종족을 서로 비교해 봤을 때는 저그가 가장 불리하고 프로토스가 가장 괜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네.
네, 파수기 지금 버리면서 환상을 통해서
네. 이쪽에 좀 많은 병력 오라는 거죠.
자, 유인을 하고 있는데, 자, 일부 병력이 오거든요.
불멸자 통통통통.
네. 자, 그리고 아래쪽에서도 병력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깨고 네, 느린 무리군주 유인하고 이 중앙확장 파괴하고 또 대규모 귀환으로 후퇴할 수 있으면은 김남중 선수의 역전의 시작이 될 수가 있는데 아, 더 이상 접근을 못하네요.
네. 자, 물소리가 들리네요.
첨벙첨벙.
네.
고위기사가 굉장히 많아요. 저 정도의 고위기사 사실 들고 다니면 사이오닉 폭풍 전부 활용하기 힘들거든요. 한 두세 기만 들고 다니고 나머지는 멀티 지역에서 오히려 빈집 저글링이나 바퀴를 수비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동녕 선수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이거네요. 최대한 군단 숙주 타락귀 무리군주 조합으로 시간을 끌어주고 자원을 축적시킨 다음에 결전의 순간이 되고 나서 서로의 병력이 많이 줄었을 때 한 번에 다수의 뮤탈리스크를 띄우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군단 숙주를 활용해서 라인을 조금씩 천천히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 폭풍함은 최대한 무리군주 1.4.
자, 이제 대머리 조합이죠. 공짜.
그렇죠.
하지만 프로토스의 병력 조합도 현재는 그렇게 빌리는 느낌은 아닙니다.
네. 와, 그리고 바퀴 3개가 돌아가고 있고요.
오, 쌍의 폭풍!
폭풍! 자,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자, 식충풀 딱 빠진 타이밍에
네, 이 타락귀를 잡아줘야 돼요, 타락귀를.
네?
네. 자, 진짜 해변이
이거 타락귀
자,
바글바글합니다.
관리 잘해야 됩니다.
앞전멸, 지금 앞전멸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타락귀 관리 잘해줘야 되고요.
자, 폭풍함이 뒤쪽에서 제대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 폭풍도 머리 위로 제대로 꽂히고 있어요.
네. 자, 이게 이제부터는 이동녕 선수가 경기를 낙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왜냐? 프로토스와 저그가 똑같은 자원을 지금 현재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녕 선수가 여기저기 막 확장이 많아가지고 자원을 미리 진짜 무지막지하게 모아놓은 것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있게 한방 교전을 좀 겨뤄보기도 어렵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광전사가 또 뒤쪽으로 돌아가서 견제까지 해주고요. 자, 이거 서서히 서서히 김남중이 자신의 이빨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네.
아까 황영재 해설이 말씀하셨듯이 기회를 준 꼴이 되고 말았어요.
네.
이거 군단 숫자 또 빠지면 촉수 라인까지 무너집니다.
라인이 점점점 뒤쪽으로 밀려지고 있고.
중앙 확장 부화장 파괴되면 역전이에요.
네. 자, 파괴 직전이거든요. 화력이 막강합니다.
네, 고위기사의 수가 또 줄어들지 않아가지고 타락귀가
폭풍!
녹아요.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폭풍함이 진짜 뒤쪽에서 제대로 운전을 해주고 있어요.
네, 이걸 막아주려면 사실 저그는 군단 숙주뿐만 아니라 이제 감염충이 등장해서 식충이 어느 정도 라인을 형성해주면은 진균번식으로 고위사를 좀 무력화시켜야 했어야 했는데 네, 좀 늦게 등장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감염충이 이제 나와서 진균 떨궈 놓고, 자, 두 방째.
진균! 아, 근데 식충이 맷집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식충과 진균번식의 콜이 좀 조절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나오죠. 자, 폭풍으로.
사이오닉 폭풍 뭐 무한이에요. 무한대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게다가 타락귀 수가 줄어들면은 이제부터 폭풍함이 더 활기를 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결국 이쪽 촉수 라인 서서히 서서히 밀리기 시작하고, 타락귀도 이제 피가 얼마 없거든요.
네, 역전이에요. 이동녕 왜 시간을 줬나요?
아, 김남중의 뚝심이 돋보이는 이번 판입니다.
이거 스스로 화날 것 같은데요.
GG.
GG.
야, 김남중이 장기전까지 이끌고 가면서 이 어려웠던 경기를 역전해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김남중 선수. 일단 불리했던 상황에서 침착하게 계속 안 좋은 상황을 버텨내는 그런 이제 멘탈 또한 괜찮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떤 상황, 그 불리한 상황에서 자신의 최선의 선택들을 해내면서 결국 이동녕 선수를 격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저그 순환 시대인가요? 이승현 선수가 어제도 탈락하더니 이동녕 선수가 2패예요, 2패.
네, 사실 방금 경기는 정말 이동녕 선수로서 치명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분위기 좋았습니다.
네.
프로토스의 업과 저그의 업을 비교해봐도 저그가 훨씬 더 좋았었고, 뭐 이제 공격과 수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동녕 선수가 깔끔하게 막아내고 바로 병력 쥐어짜서 역습을 갈 만한 환경을 만들어줬었는데, 기회인 타이밍에 군단추를 간 것은 좀 진짜 안 좋았죠. 만약에 그 타이밍에 감염충을 추가해서 점멸 추적자의 그 기동성을 떨어뜨리고 진균 쓰고 나서 저글링과 이제 바퀴로 이제 파수기의 추적자를 전멸시킨다.
네.
이런 시나리오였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네, 군단 숙주를 선택하고 오히려 장기전으로 간 것은 아마 이동녕 선수가 그 전황 자체를 좀 자신이 불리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동녕 선수가 경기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좀 그런 판단 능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세트인데요. 홍덕 선수와 황규석 선수가 만납니다. 홍덕 선수는 2승을 기록하고 있고 황규석 선수 1승 1패. 자, 그런데 홍덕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 3승이 돼요. 그런데 이동녕 선수와의 경기만 남겨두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를 따내면 승자승을 따졌을 때 모든 선수에게 앞서기 때문에 3승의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선수들에게 앞서기 때문에 진출 확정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네, 홍덕 선수가 진짜 <laughs> 네, 지금 스스로의 진출 가능성을 가장 높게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에서, 네, 뭐 게다가 오늘 뭐 대테란전 홍덕 선수의 뭐 지금까지 페이스 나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상당히 희망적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홍덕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서 황규석을 잡아내면 3승을 찍게 되고 이동녕 선수의 경기만을 남겨둔 상태에서 이 경기에 패하게 돼도 나머지 선수들의 승자승에서 앞서기 때문에 코드 S 갈 수 있습니다. 홍덕. 자, 황규석 선수도 1승 1패. 자, 2승 1패와 1승 2패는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 마지막 스퍼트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기게 된다면 결국 코드 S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 보시죠.